이미 시나리오를 맞춰놨습니다. 본인 취임날, 취임날에 이제 터트릴 예정입니다. 터트릴. 지금도 계속 아까 전에 기사 보시면 방법 계속 구상합니다. 방법을 구상 중. 네. 얼마나 할 거예요, 이거 구상을. 구상 내내 합니다. 그쵸? 내내 하는 기사만 나와요. 근데 이번에는 약간의 이제, 음, 제가 될 것 같다, 될 것 같다. 이전에 두 번째 전, 두 번째 전 에스와이스틸텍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 젤렌스키도 나토에 대해서, 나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돼 있고요. 예, 트럼프가 방어를 해준다면은 포기할 영토 수복까지 일단 수복까지 안 하면서까지 이제 전쟁을 종결시키고 싶어 하고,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군인들이 이미 지쳤습니다. 지쳤고 사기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얼른 종결을 하는 방향으로 가고 싶지만 지금 어쨌든 간에 바이든과 유럽